응. 네 발까지 나와. 개웃겨? 아, 이마 진짜 미스. 그지 않냐?
먹어도 돼?
맛있겠다.
공부하는 척이
공부하는 척 오진다. 벼락치기 오졌다.
콩나물 삶고 두부 넣고. 바로.
잠 오는데 먹자.
너무 뻑뻑해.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고통은 자기 자신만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제3자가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응?
평일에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완전 맛있어.
꼭꼭 이렇게 일상 바꾸고 있죠.
무슨 기름? 아. 맛있다. 너무 뜨거운걸. 아, 미쳤는데. 오, 와우. 어제 만든 군고구마 다시 데웠는데 190도 10분. 아, 미친. 개뜨거.
내년이면 데뷔 30주년으로 인생의 절반을
벌써 그렇게 됐나요?